여자가 남자를 좋아하게 되면 절대 숨기지 못하는 특징이 있어요. 여자는 티가 안 난다. 여자는 속을 알 수 없다. 이런 말들 많지만 사실 반대예요. 좋아하면 티가 아주 선명하게 납니다. 다만 남자분들이 그걸 못 보는 것뿐이에요. 여자는 마음을 확 열기 전에 작은 힌트들을 먼저 던집니다. 부담스럽지 않게, 하지만 남자가 알아채길 바라는 방식으로요. 문제는 이 신호들이 너무 일상에 섞여 있다는 것. 그래서 여성 심리를 모르면 눈앞에서 뻔히 보여도 남자들은 그냥 지나가 버립니다. 중년의 연애는 더합니다. 호감은 분명하지만 직설적으로 들이대기엔 서로의 인생도 자존심도 걸려 있으니까요. 그래서 여자는 아주 조용하게, 하지만 아주 명확하게 표현해요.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여자가 진짜 좋아할 때만 보이는 확실한 행동들입니다. 헷갈릴 가능성 1도 없는 신호들이에요. 이 신호를 알면 여자 마음을 오해할 일도 없고, 먼저 다가갔다가 상처받을 일도 없고, 기회를 스스로 날리는 일도 없어집니다. 남자분들, 이제 여자가 보내는 신호 놓치지 말고 제대로 읽어봅시다. 기쁜우리넓은날 시작합니다. 일부. 연락 반응이 일반 속도가 아니다.
제가 연락하면 진짜 바로 답장이 와요. 이거 저한테 관심 있는 거 맞나요?
맞아요. 여자가 별 감정 없으면 연락 속도 느리고 답장 이유 찾으면서 합니다. 근데 관심 생기면 생각보다 더 빠르게 반응해요.
근데 빠르게만 다 보면 그냥 심심해서 그런 건 아닐까요?
아니에요. 심심한 건 단답이에요. 관심 있는 여자는 반응 속도, 말의 길이, 질문까지 같이 옵니다. 왜냐면 당신과 연결이 끊기는 게 싫거든요.
어떤 차이가 더 있는 건가요?
예를 들어 평소엔 바쁜 척하던 여자도 관심 생기면 손에 휴대폰 붙잡고 있어요. 메시지 오면 바로 확인해요. 그리고 이렇게 생각해요. 아, 또 왔으면 좋겠다.
그럼 답장이 빨리 오는 건 진짜 확신해도 되는 신호인가요?
확신해도 되는 신호 중 하나예요. 딱 이렇게 정리할게요. 여자가 좋아하면 기다리게 만드는 게 아니라 기다리고 있어요. 2부. 자꾸 이유를 만들고 곁에 머무르려 한다.
걔가 딱히 할 말 없어 보이는데도 왜 자꾸 말을 이어가려고 하는 걸까요?
그건 당신 곁에 조금이라도 더 있고 싶다는 의미예요. 여자는 관심 없는 남자와는 대화가 빨리 끝나길 바래요. 할 말 있냐고 물어보면 아니 하고 바로 끝내요. 하지만 관심 있는 남자에게는 작은 이유라도 만들어서 곁에 머물려고 해요. 예를 들어 갑자기 뜬금없이 근데 그거는 어떻게 됐어요? 아, 맞다. 하나만 더 물어봐도 돼요? 이런 식으로 계속 연결점을 만들어요.
그럼 그냥 말이 많은 건 아닐까요?
그건 티가 나요. 말이 많아도 관심 없는 남자한테는 말을 끊을 타이밍을 스스로 만들어요. 딱 필요한 말만 하고 끝내요. 반대로 마음 있는 남자라면 대화를 끝낼 타이밍이어도 억지로라도 한 문장 더 눌러요. 문장에 쉼표를 계속 붙이는 거예요. 대화가 끝나는 게 아쉬워서요.
요약하면 이거예요. 곁에 머무르려고 핑계를 만든다. 그건 이미 마음이 시작됐다는 뜻입니다. 3부. 시선이 자꾸 당신을 따라갑니다.
근데 시선 가지고 판단할 수 있어요? 여자는 그냥 습관적으로 쳐다볼 수도 있잖아요.
아니요. 여자는 관심 없는 남자에게 시선을 절대 쓸데없이 쓰지 않아요. 눈은 마음이 간 곳을 따라가요.
어떻게 보면 확실히 알 수 있죠?
방법은 아주 간단해요. 당신이 그녀를 볼 때마다 그녀가 시선을 피한다. 그리고 다시 몰래 본다. 이 패턴이면 이미 반 이상 온 거예요.
그럼 눈이 자주 마주치는 것도 신호예요?
신호죠. 특히 여자가 먼저 눈 마주침을 만든 다음 순간 피하면서 웃음 참는 느낌, 이건 감정이 이미 스며든 상태예요.
직접 말은 안 하잖아요?
그래서 눈으로 티를 내요. 여자는 말보다 먼저 눈빛으로 고백합니다. 나, 너 보고 있어요. 이걸 가장 조용하게, 하지만 가장 솔직하게 보여주는 게 바로 시선이에요. 4부. 괜히 시비 걸고, 괜히 토라지고, 괜히 서운해진다.
아니, 왜 갑자기 기분이 안 좋아지는 거죠? 갑자기 뭐가 문제냐고 하면 말도 안 해주고요.
그게 바로 신호예요. 여자는 관심 있는 남자 앞에서만 감정이 예민해집니다. 왜냐면 당신 반응에 따라 기분이 오르락내리락 하니까요.
근데 그냥 성격 까다로운 거 아니에요?
성격이면 누구한테나 그래야죠. 근데 유독 당신에게만 그래요. 그게 포인트예요. 당신 연락이 조금 늦으면 괜히 삐지고요. 당신이 다른 여자 얘기하면 표정 굳고요. 당신의 가벼운 농담에도 혼자 예민해져요. 이건 불편해서가 아니라 기대가 생겼기 때문입니다. 기대가 생기면 서운함도 바로 따라와요.
그럼 기분 맞춰줘야 하는 건가요?
아니요. 눈치만 살짝 확인하면 됩니다. 혹시 내가 뭔가 신경 쓰이게 했어? 이 한 문장만 던지면 표정 풀리기 시작해요. 왜냐면 그녀는 지금 당신이 자기 감정을 조금만 알아봐 주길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5부. 그녀는 당신 계획 속에 자꾸 들어오려고 합니다.
근데 여자가 좋아하면 미래나 약속 같은 얘기를 자주 꺼낸다던데 그게 진짜예요?
맞아요. 여자는 관심 없는 남자에게 미래 얘기 절대 안 꺼내요. 당신이 곁에 있을 내일을 은근히 체크합니다. 예를 들어, 그날 시간 어때요? 다음엔 거기 같이 가요. 또 보자고 할 줄 알았는데, 이런 대사가 슬쩍 나와요.
근데 그게 그냥 예의일 수도 있잖아요?
예의는 오늘로 끝나는 대화예요. 관심은 다음 만날 명분을 남기는 대화입니다. 여기서 진짜 포인트는 이거예요. 당신이 있는 미래를 상상하고 있다. 이게 바로 확증 신호예요.
그럼 여자가 미래 얘기 자주 하면 그건 거의 확실한 거네요?
확실해요. 여자는 붙잡고 싶은 사람에게만 시간을 투자하고 다음 만남을 정당화할 이유를 만들어요.
요약할게요. 미래를 함께 그리고 있다면 그녀 마음은 이미 당신에게 가 있습니다. 마무리. 여자가 좋아하면 말로 티를 내는 게 아니에요. 행동으로 새어나옵니다. 여자는 마음을 들키고 싶지 않아도 감정이 먼저 움직여요. 그래서 자기도 모르게 표현이 바뀌는 겁니다. 여자가 보내는 작은 신호를 제대로 읽을 줄 알면 그때부터는 연애가 어렵지 않아요. 단 한 가지만 기억하세요. 여자는 절대 아무 감정 없이 애쓰지 않아요. 그녀가 당신을 위해 시간을 쓰고 대답 속도가 빨라지고 예민하지 않던 부분이 갑자기 예민해지고 당신 말 한마디에 감정이 흔들리고 사소한 것 하나까지 기억해낸다면 그건 이미 마음이 움직인 거예요. 여자는 자신이 좋아하지 않는 남자에게는 그 어떤 에너지도 쓰지 않아요. 관심도, 기억도, 질투도, 걱정도 모두 좋아하는 사람에게만 갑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여자는 안전하다고 느껴지는 남자에게만 진짜 마음을 열어요. 당신 앞에서 평소보다 말이 많아진다면, 평소보다 예쁘게 보이려고 한다면, 평소보다 신경질적이게 굴 때조차 그녀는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겁니다. 제발, 나 좀 알아봐줘. 여자는 고백보다 신뢰를 먼저 줘야 하는 존재예요. 확신 없는 감정에는 움직이지 않아요. 당신이 어떤 사람인지, 얼마나 진심인지, 얼마나 안전한지, 얼마나 책임 있는지 그걸 먼저 확인합니다. 만약 당신이 그 기준을 충족시켜주고 있다면 그녀는 어느 순간 이렇게 돼요. 당신이 없으면 허전해지고 당신에게 서운해지고 당신을 의식하게 됩니다. 남자분들, 여자의 마음은 한순간에 열리지 않아요. 하지만 한번 열리면 쉽게 닫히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단서만 제대로 읽어주세요. 여자가 먼저 설렜다는 증거, 그녀의 행동에 이미 다 드러나 있으니까요. 여자가 좋아하면 절대로 숨기지 않아요. 말을 아껴도 티를 안 내려고 해도 행동에서 반드시 들켜요. 반대로 이 행동이 하나도 없다면 그건 냉정하게 말해서 당신에게 마음이 없다는 뜻입니다. 여자는 멀리서 바라보지 않아요. 좋아하면 반드시 가까워지려고 합니다. 그게 거리, 그게 연락, 그게 눈빛이에요. 혹시 지금 떠오르는 사람이 있다면 그녀의 행동을 놓치지 말아요. 감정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기회도 오래 머물지 않아요. 여자가 먼저 보내는 신호를 볼 줄 아는 남자만 사랑을 잡습니다. 기쁜 우리 젊은 날은 남자분들의 연애가 헛소비 되지 않도록 팩트만 알려드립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연애 제가 끝까지 책임지고 가겠습니다.